안녕하세요. Jay쌤여행티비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도시의 모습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자연이 돋보이는 울산을 소개합니다. 여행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정보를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명소는 간월재 억새평원입니다. 간월재는 배내 이 공영주차장을 찾아가면 됩니다. 가장 쉬운 등산 코스로 길이는 사습농장에서 억새평원까지 육 킬로미터입니다. 임도길이 이어져 있어서 누구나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가 지나 억새평원에 도착합니다. 간월재에는 가을이면 억새가 바다를 이룹니다. 간월재 억새는 구월에 꽃이 피기 시작하고 주로 십일월까지 감상이 가능합니다. 휴게소 뒤편으로 간월산이 있고 반대편에 신불산이 있습니다. 간월재는 신불산과 간월산 능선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주변의 높은 산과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패러글라이딩 명소이기도 하고 표지석은 인기 좋은 포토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걷기 좋은 데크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신불산 정상에 올라가면 경치가 좋은 전망대가 있습니다. 신불산 능선을 따라 무려 삼 킬로미터의 억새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늘 아래 가장 아름다운 길로 전국 최대의 평원으로 꼽힙니다. 곳곳에 사진 명소들이 있습니다. 휴게소에 들러 맛있기로 유명한 컵라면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꼭 방문할 가치가 있는 아름다운 명소입니다. 두 번째 명소는 대왕암 공원입니다. 이 공원은 울산 십이 경으로 지정되어 있고 동해안의 끝자락에 위치한 아름다운 곳입니다. 대왕암은 간절곶과 함께 해가 가장 빨리 뜨는 곳으로 동해안의 일출 명소입니다. 신라시대 문무대왕의 왕비가 죽어서도 호국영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 하여 바위섬 아래에 잠겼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붉은색의 기암괴석들이 장관을 이루고 시원한 바다가 멋을 더해줍니다. 아름다운 다리가 바위를 이어주고 걷기 좋은 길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가 아름답고 파도 소리도 시원합니다. 대왕암의 빛 조형물을 지나 철교로 이동합니다. 철교에서 바라보는 주변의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붉은색의 기암괴석들을 따라 길이 이어져 있고 전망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인공바위로 보일 정도로 비현실적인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가장 높은 전망대에서 전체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질녘에 맞춰오면 더 붉게 물드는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명소는 대왕암 출렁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준공됐고 국내 최장 무주탑 현수교입니다. 길이는 삼백삼 미터이고 폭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최대 이용 가능 인원이 천이백팔십오 명일 정도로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대왕암 북쪽 해안 산책로 허깨비와 수루방 사이를 연결한 다리입니다. 해상 출렁다리로 바다 위를 걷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일방통행으로 건너갈 수 있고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생각보다 좌우로 많이 흔들려서 더 큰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면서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투명한 철망으로 돼 있어 아찔함을 더해줍니다. 울산의 대표적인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왕암 공원에는 총 만 오천여 그루의 아름다운 해송이 심어져 있습니다. 걷기 좋은 길이니 꼭 산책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명소는 울산대교 전망대입니다. 이 전망대는 높이가 육십삼 미터이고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웅장한 울산대교와 삼 대 산업단지 그리고 칠 대 명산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울산대교는 국내 최장이자 동양에서 세 번째로 긴 단경간 현수교입니다. 다리의 길이는 천팔백 미터이고 주탑과 주탑 사이 거리인 단경간이 천백오십 미터나 됩니다. 이 전망대에서 보면 울산의 아름다운 명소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이 다리의 개통으로 남구와 동구 간 이동이 기존 사십 분에서 이십 분 수준으로 크게 단축됐습니다. 주탑의 높이는 이백삼 미터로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전망대에는 각종 편의시설이 많고 엘리베이터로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삼 층 전망대에서 울산대교와 주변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아름다운 야경과 환상적인 미디어 파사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명소는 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 이곳은 이천십구 년에 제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십육만 제곱미터의 넓은 부지에 꽃밭이 조성돼 있고 계절별로 다양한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분수대와 각종 조형물도 많아 볼거리를 더해줍니다. 코스모스와 알록달록한 백일홍도 넓게 심어져 있습니다. 시월부터 십일월에는 노란색 국화가 한창입니다. 억새밭도 있고 다양한 정원에서 여러 꽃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 가을 꽃축제가 열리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명소는 십리대 숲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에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대나무 숲이고 길이가 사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죽림욕장이나 쉼터도 곳곳에 많고 정말 아름다운 숲입니다. 특히 밤에는 은하수길에 특수 조명이 켜져 은하수 아래에서 걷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명소는 간절곶입니다. 이곳은 동해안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 시원하게 열린 바다와 파도가 장관입니다. 대표적인 간절곶 등대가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합니다. 인상적인 소망 우체통은 좋은 사진 배경이 되고 안에는 엽서를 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안을 따라 넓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바람의 정원에는 아름다운 풍차도 있습니다. 등대 주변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등대 스탬프 투어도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표지석을 배경으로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소망 우체통과 여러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해송숲에서 휴식을 취하기에 좋고 풍차 주변 잔디밭에서 연도 날립니다. 풍차 내부에 포토존이 있고 이 층에서 보이는 경치도 좋습니다. 연인이나 가족끼리 방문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여덟 번째 명소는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동구에 있는 해변으로 울산의 대표적인 해수욕장입니다. 깨끗한 모래로 된 사빈 해안이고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합니다. 주변에 출렁다리 같은 명소들이 많아 이어서 방문하면 좋습니다. 평화롭고 아름다운 해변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물이 맑고 물결도 잔잔해서 해수욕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해변을 꼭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반달 모양의 백사장 가운데로 시내가 흘러 담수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명소는 슬도입니다. 슬도는 아름다운 야경과 사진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슬도 등대를 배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습니다. 대왕암 공원까지 아름다운 슬도 바닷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등대 주변으로 다양한 암석이 있고 해국 같은 꽃으로도 유명합니다.
산책이나 낚시를 즐기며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명소는 울산대공원 핑크뮬리입니다. 울산대공원 동문 쪽에 있고 분수대와 울산대종 뒤쪽으로 가면 됩니다. 핑크뮬리는 구월부터 십일월 초까지 감상이 가능합니다. 핑크뮬리 밭의 규모가 꽤 크고 여러 포토존이 있습니다. 다른 명소들보다 사람이 적은 편이어서 여유있게 둘러보기에 좋습니다. 분홍 빛깔이 아름답고 인상적입니다. 정말 아름답고 매력적인 울산 여행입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